백발 흰머리를 많이 길러오신 고객님이세요. 펌을 해도 잘 안 나와서 고민이 많으셨다고 하시네요. 흰머리 염색을 할 때마다 두피가 약해져서 고인 그레이를 하고 싶어 하셨는데요. 우선 습식 아이롱펌을 손질 편하게 예쁘게 하고 싶어 하셨어요. 모발 끝이 손상이 많이 되셔서 레이어드 컷을 해서 풍성하고 자연스러운 습식 아이롱펌을 할 예정이에요. 영국 비달사순과 오랜 경험으로 얼굴형에 어울리는 예쁜 컷을 해드려요. 물에 적신 상태에서 모발 진단을 했을 때 뻣뻣하고 부드럽지 않은 손상머리예요. 모발 안에 단백질을 빵빵하게 넣은 복구 클리닉을 했어요. 모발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복구 연화를 하면 모발이 건강해지고 윤기가 나요. 모발이 튼튼해지도록 모발 강화제를 발랐어요. 복구 클리닉과 복구 연화는 한 시간 동안 정성을 들여요. 습식 아이롱펌은 부스스한 곱슬머리도 윤기나게 탄력 있는 펌을 할 수 있어요. 습식 아이롱펌은 단 한 번만 펌을 해도 모발이 윤기나고 부드럽게 건강해질 수 있어요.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 핸드메이드로 펌을 하기에 만족도가 높은 펌이에요. 신쌤이 하는 습식 아이롱펌은 손상 모발, 가는 모발, 곱슬머리 어떠한 모발도 시술 전보다 건강해져요. 중화를 하면 유지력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유지가 되세요. 짜잔! 펌이 안 나왔던 머리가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펌이 완성이 됐어요. 펌이 안 나와서 고민이 많으셨던 고객님, 손질 편하고 예쁜 펌을 하셔서 무척 행복해 하셨어요. 습식 아이롱펌 달인 신쌤이 많은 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 있어요. 습식 아이롱펌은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단 한 번만 하는 사람은 없어요. 신쌤만 믿고 따라오시면 앞으로 꽃길만 걸으실 거예요. 촬영에 협조해 주신 고객님 감사드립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